김대리 주식하지?
네, 과장님.
이제 시작하려는데 너무 어렵네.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린이 탈출 한번 보세요.
주린이 탈출?
네, 용어부터 시황까지 잘 알려주거든요.
출퇴근하면서 보면 되겠네. 찾아봐야겠다.
주린이 탈출 나도 주식마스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월 29일 오후 4시 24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정규장 마감하고 시외 거래 진행 중이죠. 금일장 간단히 짚어드리고 주린이 교육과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그야말로 화려한 종목 장세였어요. 전일 개인들이 유례없이 3조 2천억 가량의 매도 물량을 출회했었는데 이 부분 다시 되담는 과정 이어졌고, 배당 관련 이슈와 이제 양도세 회피 이슈는 일단락됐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수급적인 측면에서 이제 손바뀜으로 보시면 되고, 지수 밀린 거에 비해서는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2993포인트 마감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1028포인트 마감했는데 약 강보합 마감했는데, 이 지수 흐름에 비해서는 상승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 종목에 비해 2배 정도 많죠. 종목 장세 흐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 주요 이제 연말 들어서 주요 이슈였던 대주주 양도세 이슈와 그 배당 관련 이슈 지나가면서 이렇게 흐름은 나쁘지 않아요. 금일 같은 경우에는 장 오후 들어서 외국인 선물 순매수세가 중립 이하로 바뀌긴 했는데, 일단 원달러 환율 흐름이 이제 1180원 중반대에서 하향 안정화 추세에 있고, 미시외 선물 흐름도 지금 강보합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금일 장 이제 간밤에 있을 미국 장 흐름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내일 장 나쁘지 않은 흐름 예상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예측보다는 대응이 중요한 시장 흐름입니다. 이 부분 잘 기억하시고, 세부적으로 짚어드릴게요. 세부적으로 보면 오전장에는 해운 관련주, 해운 매출액 70조 달성 목표 소식에 해운 관련주에서 HMM, 대한해운, 팬오션 등 해운 테마 상승세 기록했었고, 간밤에 이제 미국 장에서도 오미크론 우려 완화에 항공, 여행, reopening 관련주가 소폭 반등세 보였었는데, 동조해서 국내 시장에서도 항공, 저가 항공사, 여행, 면세점, 카지노 관련주 상승 흐름 보였고, 이제 삼성 넥스트 메타버스 아바타 플랫폼 회사 투자 참여 소식에 메타버스 관련주 강세 보였습니다. 그리고 탄소 중립, 이제 정부에서 새해 탄소 중립 이행 원년 추진 등 일본 관련주 상승 흐름 보였는데, 관련해서 이제 체험방에는 금일 후성 추천드렸습니다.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관련주, 그리고 12월 결산법인 배당락 여파에, 이거는 이제 장전 시황으로 말씀드렸는데, 고배당주 금일 이제 어느 정도 일정 낙폭 기록하는 거는 기정사실이었고, 관련해서 통신은행, 증권, 생명보험, 손해보험 배당주죠. 고배당률 유지하는 업종인데 이 배당락 여파로 대부분 하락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는 대북 관련주, 이제 종전선언 관련해서 한미간 이제 사실상 합의 소식 전해지면서 대북 관련주 급등세 보였고, 국내 조선 3사 올해 수주 목표 초과 달성했다는 소식에 조선과 조선 기자재 관련주 상승 흐름 보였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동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은 이제 언급드렸지만 관련 종목도 추천드렸었고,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선 후보 지지율 1위 소식 이제 속속 전해지고 있고, 이제는 오차 범위 밖에서 이제 1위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 점점 격차 벌릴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거라고 말씀드렸고, 이 관련해서 특정 인물 부각론 대두될 수 있고, 후보 교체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오픈하면 이제 홍준표의 역할론 어느 정도 부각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2030 표 없이 대선에서 승리할 수 없겠죠. 이런 부분에서 관련주 추천드렸었으니까 이 전 영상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 CS나 동신건설, CS도 제 추천 종목 중에 하나인데 한 17%, 금일 고점 기준 17% 정도 수익권 진입했었죠. 어딨냐, 여기 있죠. 3650원 아래로 진입했던 종목인데 17% 정도 수익률 금일 기준으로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 후보 280만 호 파격적 주택 공급 공약 소식에 페인트 리모델링 인테리어 이 관련해서도 이미 추천된 종목이 있는데 아직 그렇게 큰 수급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근데 관련해서 확실한 모멘텀 오늘 기사를 통해서도 확인됐고 상승세 기록할 종목 있습니다. 또 여기 제시된 종목 이외에 그냥 짚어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세부적으로 이제 살펴봤고, 오늘 미국 시장, 유럽 시장, 확인을 하면서 내일 장 차분하게 대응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이거래일 남았죠, 올해. 하루 남았네요. 30일. 31일은 휴장인 거 다들 아실 테고 하루 남았는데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대부분 지금 뭐 물려 계신 종목도 있고 뭐 수익권에 있는 종목도 있겠지만 2022년을 주도할 종목, 상승 모멘텀 확보하고 업황 담보되고 이런 종목들로 rebalancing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계좌 상황 대부분 이제 각기 다 다르실 텐데 상관없습니다. 주식시장 대응 안 되시거나 어떤 종목이 내년을 주도할지 궁금하신 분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기꺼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주린이 교육과정 시작 드릴게요. 이게 오늘 준비한 과정은 용어 중에서도 주가에 영향을 꽤 미치는 투자 경고 종목이 뭔지, 단기과열 종목, 투자주의 종목, 투자주의 환기 종목, 이 네 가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짧고 굵게. 일단 이 네 가지가 앞에 붙게 되면, 예를 들어서 저희 추천 종목 중에서는 요 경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SNK 같은 경우에는 편입이 됐는데, 저희가 이게 지금 22,200원 이하로 진입하는 종목이고 60% 이상 수익권인데, 이렇게 급등한 종목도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그리고 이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차근차근 이제 처음부터 짚어드릴게요. 먼저 투자 경고 종목. 투자 경고 종목은 이거 SNK처럼 주식 이제 종목의 주가가 정상적인 범주를 넘어서서 급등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용어고, 이렇게 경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거래소에서는 투자자에게 투자 심리를 환기시키고 불공정 거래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투자 경고 종목은 특정 주가가 5일간 75%, 20일간 150% 이상 급등했을 때 사용하는데, 추가적인 그로 지정하는 요건도 있습니다. 간단히 이 정도가 범주에 들어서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는구나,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우량주나 뭐 기타 소규모 중소형 개별주 가리지 않고 짧은 기간 동안 급상승한 종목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됩니다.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될 경우에는 해당 종목은 대용증권으로 인정받을 수 없고 신용융자로 경고 종목을 매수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 따라서 이제 매수할 경우에는 위탁준거금 100% 납부해야 된다는 거 알고 가시고, 이 경고 딱지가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급등할 경우에는 투자 위험 종목 또는 매매 거래 정지, 일시적인 정지 지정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기과열 종목입니다. 단기과열 종목은 단기적으로 급등 및 과열 현상이 나타난 종목을 뜻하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에서 이렇게 단기 급등하는 종목, 과도한 추격 매수나 대부분 이렇게 따라 들어가시죠. 이런 부분과 불공정 거래 예방하기 위해 마련한 제도인데, 투자자들의 자금을 보호하는 동시에 시장의 질서를 유지하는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종목을 지정할 때는 주가나 변동성, 회전율, 괴리율 등 종합적으로 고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항목에서 이상현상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경우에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되고, 매매에서 일반 종목과 차이가 발생하는데요. 3거래일 동안 실시간으로 호가창에 막 움직이는 게 아니라 30분 단위 매매만 가능합니다. 이 부분 알고 가시고, 그리고 세 번째 투자 주의 종목입니다. 투자 주의 종목은 이제 매매하는 데 있어서 투기성이 확실하게 보이거나 작전주 보이거나 불공정 거래가 의심될 때 지정되는데요. 한국거래소가 투자 주의 종목으로 발표를 합니다. 주가 조작 행위를 미연에 방지하고 투자자들의 뇌동매매 예방하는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투자 경고 종목이랑 유사하죠. 다만 이제 투자 경고 종목보다는 경우의 수가 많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3일 전 종가 또는 전일 종가에 비해 주가가 급등했을 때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는데, 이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에 기준에 부합하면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이 부분은 시간상 생략하도록 하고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주의 환기 종목, 앞에 환, 여기에 노란색으로 색깔은 다를 수 있지만 환이라고 표시되는 종목인데요. 예를 들어서 환, 투자주의 환기 종목 시티랩스. 무슨 의미냐면 투자주의 환기 종목은 해당 주식의 부실 운용 징후가 포착된 기업을 사전에 이제 경고 조치하는 건데요. 위에 세 가지 마찬가지로 투자자들의 자금을 보호하기 위함이라는 큰 포괄적 목표 의미로 한국거래소에서 투자주의 환기 종목을 주기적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매년 5월 초 정기 지정을 통해 선정을 하고요. 여기서는 이제 기업의 재무 안전성이나 경영 투명성, 펀더멘탈 등 중점적으로 포괄적으로 확인해서 지정한다고 합니다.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선정되면은 일단 부실 기업임을 표시하는 이제 시그널 효과가 있죠. 그래서 1년 동안 환기 종목 지정 사실이 공표가 되고, 일단 환기 종목으로 붙은 거는 매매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양하시는 게 맞고, 각 기업들이 이게 환기 종목으로 지정되면 주가에도 지지부진한 흐름 보일 수밖에 없고, 그야말로 이제 시장 참여자들한테 우리는 부실 기업이다 이렇게 신호를 발송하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기업들도 많이 노력하죠. 이 환기 종목으로 지정되지 않기 위해서.
만약에 지정될 경우 이게 보시는 것처럼 C3S처럼 지정된 경우에는 부실 기업 지정 사유가 해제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 기업 입장에서도 지정 사유를 해제하기 위해 재무 구조를 뭐 개선한다든지 경영 투명성 부분이나 뭐 재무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노력을 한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인 투자자나 입장에서는 이런 종목 좀 위험 리스크가 커요. 이런 종목 대신에 안정적이면서도 뭐 수익률 크게 줄 종목들 많으니까 이런 종목으로 선별적으로 매매에 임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시간에는 주린이 교육 과정과 종목에 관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